음, 안녕하세요. 삼십 대 중반에 이혼 소송 중인 여자입니다. 제 또래들은 다들 아이도 둘씩 있고 어떤 친구는 셋도 낳아 행복하게 잘 살고 있는데 저는 아이도 없고 그나마 믿고 살던 남편 하나마저 이제 없고 홀로서기 하게 되네요. 마음이 착잡하지만 한편으로는 지옥 같은 시댁에서 벗어나 다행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저는 교사고요. 임용되고 한 이 년까지 소개팅 무수히 많이 받았습니다. 신규 교사면 주변에서 선이고 소개팅이고 엄청 들어옵니다. 아무래도 아직 어리다 보니 여기저기서 채가려고 많이 애쓰기도 하고요. 그때 받은 소개팅에 나온 남자들은 전부 제 학벌이랑 집안 사정 등을 캐묻는데 바빴던 반면 지금의 제 남편은 흡사 십 대들이 첫사랑 만난 것 마냥 저 자체에 홀랑 빠져 수줍은 소년과도 같은 모습을 보이더라고요. 남편은 저보다 일곱 살이나 많았는데도 전혀 그 나이 또래의 여우 같은 모습이 안 보이더라고요. 제 연봉이나 결혼 후 아이를 가지면 육아와 살림의 비중을 어떻게 둘 것이냐, 부모님이 노후 준비는 잘 되어 있냐 등의 현실적인 질문은 단 하나도 하지 않고 제가 좋아하는 음식이나 제 유일한 취미인 기차 여행 등에 크게 공감해주며 저 그대로의 모습에 관심을 가지고 응원해주더라고요. 그런 모습이 너무 색달랐고 저 역시 매력을 많이 느껴 사귀게 된 남자였습니다. 그때가 고작 스물다섯 살이었는데 연애하고 삼 개월도 안 됐는데 남편 쪽에서 결혼을 엄청 서둘렀어요. 남편은 공기업 다니는 사람이었고 시댁도 사정이 나빠 보이지 않았어요. 이래저래 조건도 괜찮고 또 무엇보다 남편이 저를 많이 좋아해주니까 솔직히 그거 하나 믿고 연애 팔 개월 만에 초고속 결혼했습니다. 솔직히 결혼 생활 자체는 괜찮았어요. 남편도 살림에 관심이 많아서 집안일은 거의 반반하거나 혹은 남편이 조금 더 하기도 했고요. 성격도 자상한 편이라 제가 아침 거르고 나가지 않도록 냉장고에 죽이나 약밥 같은 걸 손수 만들어 넣어놓고 제가 아침에 데우기만 하면 먹을 수 있도록 준비해주는 사람이었습니다. 일곱 살이라는 나이 차이가 어떤 사람은 별로 많지 않다고 할 순 있겠지만 솔직히 말해서 제가 초등학교 육 학년 때 남편은 대학생이었어요. 세대 차이가 안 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인지 그 화목한 결혼생활 와중에도 이따금씩 부딪히는 일이 없진 않았어요. 거의 시댁 문제였습니다.
시어머니는 생각보다 훨씬 타이트하게 저를 구속하고 마음대로 조종하려 드시더라고요. 앞서 말했듯이 저는 좀 일찍 결혼한 편이고 친정엄마가 저 중학생 나이에 돌아가셨기 때문에 이렇다 할 살림을 배우고 결혼하진 않았습니다. 물론 친정어머니가 버젓이 계신 경우라도 모든 신부가 결혼하자마자 마법처럼 살림을 잘하진 않잖아요. 게다가 저는 대학생활 내내 장학금 아니면 빠듯하게 다녀야 하는 넉넉치 않은 형편 때문에 정말 정신없이 학교 다니고 임용고시 준비만 했습니다. 그러다가 어떻게 보면 사회인 되자마자 결혼한 케이스고요. 저는 보리차가 그렇게 빨리 쉬는 줄 몰랐습니다. 어렸을 때 엄마가 끓여주신 보리차가 냉장고에 있으면 그저 먹을 줄만 알았지 어떻게 끓이는지도 또 얼마나 가는지도 전혀 몰랐어요. 한 번은 남편이 보리차 먹고 싶다고 해서 처음으로 끓여봤고 그대로 냉장고에 넣었는데 일주일 정도 그대로 두었던 적이 있어요. 그때 어머님이 저희 집에 와서 그 보리차를 맛보신 후 이거 언제적 건데 아직도 있냐면서 저한테 불같이 화를 내셨던 적이 있습니다. 그 이후로 어머님은 저보고 살림 못하는 헛똑똑이라며 대놓고 구박하시기 시작했어요. 신혼 때 남편이 장염에 걸려서 고생했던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시어머니가 그 사실 알자마자 저에게 호통치면서 대체 우리 아들한테 또 뭘 먹였길래 다 큰 성인이 장염에 걸리니? 라고 하시더라고요. 어이가 없어서 아니 제가 해먹이다뇨. 저희 요즘 둘 다 바빠서 저녁도 같이 못 먹는데요. 그리고 같이 해먹었으면 저도 탈 났겠죠. 남편 혼자 밖에서 먹은 게 탈이 난 거 아닐까요? 라고 했더니 어머님이 저번에 보리차도 그렇고 저더러 역시 엄마 없이 커서 그런지 시어머니 대할 줄도 모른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자상했던 남편마저 저한테 그래도 우리 엄마한테 너무 하는 거 아니야? 어른한테 너무 말대꾸해서 당신한테 좋을 거 없어. 라고 하더군요. 저랑 단둘이 있을 때는 누구보다 제 편이 되어주는 든든한 남자인데 어머님이랑 셋이서 있거나 혹은 어머님이 낀 일에서는 남편은 철저히 아들 입장이 되더라고요. 남편은 저한테 결혼 생활이 그런 거다. 며느리는 원래 시어머니한테 잡혀 살아야 한다. 그렇게 해야 가정에 평화가 온다. 제가 너무 어려서 뭘 모른다. 등의 말로 저에게 죄책감을 심어주었어요. 저는 너무 억울했지만 시댁 식구들 모두가 저더러 너무 어려서 모른다고 철없는 며느리 취급을 하니 진짜 결혼 생활을 하면 할수록 전부 다 제 탓이 되는 듯한 분위기였습니다.
친정아버지한테 저는 원래 시시콜콜한 얘기를 잘 하지도 않는 사이일 뿐더러 결혼 생활의 고충 같은 건 더더욱 말하고 싶지 않은 예민한 부분이어서 아빠한테는 그냥 잘 산다고만 했어요. 게다가 혼자 사시는 홀아버지시니 더 걱정시켜드리기 싫기도 했고요. 아마 결혼 초반 때 시어머니한테 이런 대우 받았던 걸 친정에 미리 오픈했더라면 아빠가 진짜 이혼시키셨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이제야 드네요. 저는 참 미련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저는 정말 시댁이라는 건 다 그런 줄 알았고 또 이혼 생각이 조금 들더라도 차마 실행하기 어려웠습니다. 교사 사회가 좁기도 했고 저 첫 발령난 근무지에서는 선생님이 이혼이라도 했다가는 다들 수근수근거리고 장난 아니었거든요. 오바 조금 더해서 학교를 넘어서 그 지역 전체가 알게 되는 것 같은 느낌? 아무튼 시댁만 아니면 남편이랑은 그럭저럭 행복했기에 어쩔 수 없이 저도 그런 결혼 생활에 익숙해져 갔던 것 같아요. 그렇게 자연스럽게 저도 다른 사람들처럼 제 이 세를 기대하게 됐죠. 남편과 하나를 낳네, 둘을 낳네, 혹은 딸이었으면 좋겠네, 아들이었으면 좋겠네 라는 시시콜콜한 농담을 하며 그렇게 결혼 초반부터 아예 피임을 안 하고 임신을 시도했습니다. 제 가정사가 좀 외롭기도 해서 저는 다복한 가정에 대한 환상이 있었고 주변에 아이 낳은 사람들을 보면 정말 행복해 보였어요. 제가 아이를 워낙 예뻐하기도 하고요. 그래서 교대에 온 이유도 있습니다. 아무튼 그렇게 저는 결혼하자마자 엽산 먹어가며 언제 올지 모를 제 천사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결혼 일 년이 지나고 이 년이 지나도록 깜깜 무소식이었어요. 저희 부부는 임신 테스트기 사는 비용만 한 달에 오만 원을 쓸 정도로 아이를 애타게 기다렸습니다. 그런데 진짜 잘 안 생기더라고요. 제 주변 보면 초산은 유산되기도 하고 그렇던데 저는 아예 착상조차 안 되는 느낌이었습니다. 너무 이상해서 산부인과도 가봤죠. 제가 원래 생리를 불규칙하게 해서 어떨 때는 삼 개월도 뛰어넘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제 문제인가 해서 병원에 갔더니 또 거기서는 오히려 정상이라더군요. 난소에 물혹이 조금 있긴 하지만 이 정도는 난임 자궁축에도 안 들고 물혹 더 있는 사람들도 임신 잘만 된다면서 제 문제가 아닌 것 같으니 남편이랑 난임병원이든 대학병원이든 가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집에 와서 얘기했죠. 여보, 나는 문제 없대. 혹시 모르니 당신 한번 병원 가볼래? 나? 남자가 병원에 와서 뭐해?
당신 거 따로 채취해서 검사하고 그러는 걸 거야. 뭐, 아니, 남새스럽게 무슨, 그냥 좀 더 기다려보자. 그렇게 서두를 필요까지 있겠어. 아니, 우리 결혼한 지 곧 있으면 삼 년이 다 되어가는데 아직도 안 생기는 거면 좀 이상하니까 그렇지. 만약에 문제가 있으면 빨리 선을 쓰는 것도. 아니, 난 싫어. 일단 조금 더 기다려보자. 나도 아이 누구보다 갖고는 싶어 하지만 그렇게 부끄러운 단계를 거치면서까지는 아니야. 자연스러운 게 좋은 거지. 남편은 그렇게 자신의 몸을 검사하는 것에 큰 거부감을 갖고 있었고 시댁 역시 저더러 한약을 먹어보든지 퇴근하면 운동을 하든지 하라며 제가 더 노력하길 바랐습니다. 게다가 제가 생리를 불규칙하게 하는 것을 어머님이 아시고는 툭하면 네가 그런 것만 먹으니까 생리가 잘 안 나오지. 그런 게 다 찬 기운이 있는 음식인데 좀 가려 먹지 그러니. 그러니까 배가 차서 애가 안 들어서는 것 아니야. 라고 하시며 구박하셨어요. 저는 병원도 가보고 다 해봤다. 문제 없다. 라고 억울함에 해명했지만 어머님은 들은 채도 안 하시더군요. 아버님 역시 헛기침을 하며 언제 아이 생기냐고 뜬구름 잡는 소리만 하셨을 뿐이죠. 그렇게 결혼 오 년 정도 되었을까? 그쯤 되니 저는 안 먹어본 약이 없을 정도였죠. 한의원도 다니고 자궁에 좋다는 영양제는 직구해서까지 꾸준히 먹었습니다. 그렇게 노력한 덕분인지 생리 불순도 많이 개선되었고 제 체력 역시 많이 좋아졌어요. 저는 정말 이대로 아이만 가지면 아주 감사하게 키울 자신이 있는 몸이 되었고 남편도 담배를 끊고 본격적으로 건강한 몸 만들기에 주력했어요. 제가 주는 영양제도 거부하지 않고 먹었고 제가 운동 가자고 하면 군말 없이 따라 나서더군요. 그리고 날짜 철저하게 계산해가면서 배란기에 서로 노력하는 것도 잊지 않았고요. 아무튼 그렇게까지 했는데도 진짜 아이가 안 생겼어요. 이쯤 되니 집착이 아닐까 싶을 정도로 툭 건들면 눈물이 나오고 우울감까지 느껴지더군요. 그래서 결국 남편에게 난임병원 다니자고 했습니다. 시험관 할 거면 빨리 하는 게 좋대. 남자 정자도 늦기 전에 빨리 채취하는 게 좋다더라. 우리 그만 맘고생하고 이제 병원 다니자. 응? 싫어. 난 인공적인 거 싫다고 했잖아. 내가 언제 네가 하자는 거 거절한 적 있어? 네가 주는 영양제 단 한 번도 거부하지 않고 먹었어. 네가 운동 다니자고 하면 쪼르르 나가고 네가 밤에 하자고 하면 나 쉬고 싶은 거 꼭 참고 너한테 맞춰줬어. 나도 아이 갖고 싶어. 그런데 자연스럽게 아이가 오는 게 좋지. 나는 병원 절대 안 다녀.
그렇게 남편은 난임병원 가는 걸 극구 반대했어요. 아이 갖는 것도 솔직히 부부 공동의 의사로 계획되어야 하는 거지. 누구 한 명의 의견에 맞출 수도 없기에 제가 강제로 남편을 끌고 난임병원에 갈 수도 없고 그냥 시간 날 때마다 인터넷에서 난임으로 고생하는 부부들의 인터뷰, 동영상 같은 것도 보여주고 대화도 시도하면서 남편을 설득하는데 많은 날들을 쓴 것 같네요. 남편이랑 시댁은 저희가 자연스러운 방법으로 아이 갖기를 원했고 제가 말하는 시험관 시술은 하늘의 뜻을 거스르는 거라고 했어요. 참 답답했지만 또 어떤 사람들은 결혼 십 년 만에도 생기고 그러니까 조금 더 기다려봐도 되지 않을까 싶은 실낱 같은 희망도 있었던 건 사실입니다. 주변에서 아이를 갖고 또 둘째, 셋째까지 낳는 걸 보면서 너무 부럽기도 했고 저렇게 쉬운 게 왜 나는 안 되나 싶은 생각에 자괴감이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남 모르게 많이 울었어요. 남편은 제가 속상해하는 거 알면서도 그냥 영화 보러 가자, 드라이브 가자 이런 말로 기분만 풀어주려 했지 제 근본적인 고민이 무엇인지 잘 알면서 선뜻 병원에 가주지 않았습니다. 어느 날은 제가 술을 잔뜩 먹고 들어와 속상한 마음에 펑펑 울면서 왜 같이 노력해주지 않느냐고 소리를 지르며 따진 적이 있어요. 그때도 남편은 고개만 숙인 채 묵묵부답 아무 말이 없더라고요. 그런 남편한테도 지쳐갔고 무엇보다 제일 힘든 건 시댁이었습니다. 보약을 몇백만 원어치 먹더니 하등 소용이 없구나. 돈을 땅바닥에 버려도 유분수지. 어찌 그렇게 멍청한 짓을 하니? 그럴 바에 네 남편한테 좋은 걸 더 먹이지 그러니. 라고 하시며 제가 남편에게 더 잘하기를 바라시거나 남들은 다들 손주가 있는데 나만 없더라. 이제 동창회도 안 나가려고 창피하고 서러워서 원. 며느리가 이렇게 임신이 안 되는 몸인 줄 알았으면 결혼을 좀 늦춰볼 걸 그랬다. 아님 시부모한테 더 잘하기라도 하든가. 우리 마음은 누가 보듬어주니? 라고 하시며 하자 있는 며느리 주제면 시부모한테 더 충성해야 한다는 뉘앙스로 저를 숨막히게 하셨어요. 너무도 당연히 저는 시댁에서 서열 최하위가 되어갔고 어머님 말씀에 꼼짝도 못하는 입장이 되었습니다. 그러고 싶진 않았는데 그렇게 흘러가는 분위기에 저도 어쩔 수가 없었던 것 같아요. 그렇게 시어머니가 시키는 잔심부름들 처리하느라 힘들어도 뭐라 딱히 거절하기가 어려웠던 것도 사실입니다. 이 상황은 겪어본 사람만이 알 수 있을 거예요. 제가 아무리 병원에서 전 아무 이상이 없다고 수십 번 얘기해도 어쨌든 임신이 안 되는 건 여자 탓일 거라는 많은 사람들의 선입견이 있어요.
그렇게 시어머니는 저를 굴복시켰고 저는 어머님 말씀에 크게 거역하지 못하는 신세가 되었습니다. 그쯤 되니 오해가 생기더라고요. 만약 내가 아이를 갖게 되면 어머님 앞에서 큰 소리 뻥뻥 치며 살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어리석은 생각이요. 어머님은 그뿐만이 아니라 너 임신 안 되는 거 그거 유전 아니니? 돌아가신 친정엄마가 임신이 잘 안 되시는 몸은 아니었을까? 라는 막말도 하더라고요. 어머님, 임신이 안 되는 몸인데 저랑 제 동생이 어떻게 태어났을까요? 유전이라뇨. 그런 건 없댔어요. 그리고 무슨 그런 말씀을 하세요? 너랑 네 동생이 엄마 자식인 건 확실하고 이상하잖아. 네? 그럴 리가 없잖아요. 말씀이 너무하세요. 어머님, 진짜 확실하지도 않으면서 이렇게까지 어떻게든 제 탓하시려는 거 너무 속상하고 서운해요. 아니, 나도 답답하니까 그런 소리를 하는 거지. 아니면 네가 너무 우리 아들을 못 살게 쪼아대서 스트레스 받아서 안 생기는 건 아닐까? 둘이 집안일도 반반씩 한다던데 솔직히 그게 말이나 되니? 네가 좀 더 하고 그래봐라. 어머님, 정말 너무하세요. 시어머니는 그렇게 임신이 안 되는 게 백 퍼센트 제 탓이라고 어떻게든 몰아붙이며 크고 작은 상처를 주셨습니다. 그래서 아예 시댁 가면 아이의 아자도 이야기 꺼내지 않게 되었고 어머님은 제가 먼저 얘기 꺼내지 않으면 굳이 이야기하지 않으시더라고요. 그런 점이 이상하게 느껴지기 시작했어요. 분명 결혼 삼 년 정도까지는 어머님도 손자를 엄청 갖고 싶어 하셨단 말이에요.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손주 타령이 없어지더니 제가 임신하고 싶다는 이야기 꺼내면 더 예민하게 반응하면서 저에게 상처를 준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제가 이야기를 꺼내지 못하게 말이에요. 아무튼 그렇게 결혼 생활은 흘러 흘러 어느덧 구 주년이 되어가고 있었습니다. 결혼을 워낙 일찍 해서인지 십 년 차가 다 되어가도 저는 아직도 삼십 대 초중반에 머물러 있고 남편은 어느새 마흔을 찍었어요. 저는 여전히 아이에 대한 미련을 버리지 못했는데 시댁이랑 남편은 어느 순간부터 불 꺼진 숯처럼 잠잠하더라고요. 남편은 말로는 여전히 아이를 기다린다고는 하지만 딱히 어떤 노력을 하지도 않았습니다. 그쯤 되니 저도 현실적인 생각이 들더군요. 저는 아이를 원하는 사람이 맞았습니다. 여자로 태어나서 아이 한 명쯤은 꼭 낳아서 제 자식과 함께 그둥부둥 인생을 살고 싶은 열망이 있었고 이 가치관이 남편과 다르다면 이쯤에서 어떤 결단을 내려야 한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주변에서도 그러더라고요.
남편이 너무 노력 안 하는 거 아니야? 난임병원 가는 게 창피한가? 요즘 그런 걸 누가 신경을 써? 자기네 시댁도 굉장히 보수적이던데 남편도 같은 가치관인가 보다. 서로 맞아야 결혼 생활을 하지. 그래, 넌 아이 갖고 싶다며. 그러면 더 늦기 전에 다른 남자 만나서 재혼을 하든지 해. 넌 아직 안 늦었어. 다들 그렇게 이야기하니 저도 흔들릴 수밖에 없었어요. 그리고 시댁 스트레스 때문에 저도 이혼 생각이 아예 없진 않았고요. 난임병원에 가주지 않은 남편도 너무 원망스러웠습니다. 그래서 남편에게 다시 이야기를 했죠. 남편이 그러더라고요. 요 몇 개월 잠잠하길래 아이 포기한 줄 알았더니 아직도 갖고 싶은 거야? 여보, 우리 곧 있으면 십 년이야. 그런데 아직도 아이가 안 오는 걸 보면 하늘의 뜻일지도 몰라. 나는 마음 정리했어. 남편은 그렇게 저 몰래 혼자 아이를 포기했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너무 놀라서 왜 그런 걸 혼자 정하냐고 했더니 시댁에서도 그냥 포기하고 부부 둘이 행복하게 사는 걸 원한다고 하더라고요. 어이가 없었습니다. 저는 쉽게 포기할 수 없다고 했어요. 아이 무조건 갖고 싶다고 했습니다. 시도는 해보고 포기해야 하는 게 맞잖아요. 그리고 제 뜻을 존중해주지 않는 남편이라면 더 같이 살 이유도 없고 임신 안 되는 몸이라며 무시하는 시댁이랑도 정리하고 싶다고 했어요. 그랬더니 남편이 소스라치게 놀라며 그럼 자기랑 이혼할 거냐고 하더라고요. 당신이 점점 미워져. 난 아이를 낳고 싶고 당신과 같이 키우고 싶어. 자기도 분명히 원했잖아. 시험관 시술이 하늘의 뜻이 아니라는 건 당신과 시댁의 생각뿐이고 많은 사람들이 왜 시험관을 하겠어. 할 수 있는 방법이면 시도나 해보고 포기하고 싶다고. 그 정도의 노력도 안 해주는 남편이라면 나도 더 같이 살 이유도 없고. 그 말에 남편은 자기보다 아이가 더 중요하냐며 눈물을 펑펑 쏟더군요. 저는 그러거나 말거나 양자택일 하라고 했습니다. 난임병원 다닐 건지 이혼할 건지. 남편은 꽤 오랫동안 고민하더니 어찌되었건 이혼은 절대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면 병원에 가는 거냐고 물었더니 괴로운 듯 머리를 감싸주더니 선뜻 입을 못 열더라고요. 답답한 마음에 제가 먼저 일어나며 그럼 이혼하는 걸로 알겠다고 했더니 남편이 제 손을 덥석 잡으며 하는 말. 나 사실 무정자증이야 라고 하더군요. 제가 무슨 말을 들었는지 순간 파악이 되지 않았습니다. 사실 그전에도 제가 농담 삼아 혹시 당신한테 씨가 없는 건 아니냐며 물었던 적이 있어요. 그때마다 남편은 절대 아니라며 본인이 얼마나 건강한지 설명하느라 일장 연설을 했었고요. 솔직히 이 정도로 임신이 안 되면 남편 쪽에 문제가 있진 않을까 싶은 생각이 있긴 했지만 저는 제가 워낙 생리불순이라 제 쪽에 더 포커스를 맞췄던 거고요. 무정자증이라는 게 흔한 사례도 아니고요. 전체 남성의 일 퍼센트 될까 말까 하는 희박한 확률이에요.
그러니까 설마가 사람을 잡을 줄 몰랐습니다. 제가 소리를 지르며 그걸 어떻게 알았으며 왜 이제 말하냐고 그야말로 미친 듯 날뛰었습니다. 남편은 묵묵부답 고개만 떨구고 있더라고요. 그 꼴 보니 갑자기 시댁이 불현듯 생각나더라고요. 이상했어요. 언젠가부터 손주 타령이 딱 끊긴 게 말이에요. 그래서 당신 부모님도 알고 계시냐고 물으니 알고 있다고 하더군요. 배신감에 눈물이 멈춰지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언제 알았냐고 했더니 결혼 삼 년째쯤 제가 난임병원 얘기했을 때 혹시 몰라 먼저 정자검사를 해봤다고 하더라고요. 사실 엄마가 먼저 검사해보자고 해서 혹시나 했는데 무정자증이 맞더라고. 뭐라고? 근데 왜 얘기 안 했어? 왜 어머님도 당신도 꿀먹은 벙어리 마냥 입 똑 방긋 안 했냐고. 엄마가, 엄마가 말하지 말래. 그걸 굳이 말해야 하냐고. 약점 잡히면 밥 얻어먹기 힘들다면서 그냥 가만히 살다가 당신 아이 포기시키라고. 뭐라고? 그게 정말이야. 당신들 사람 하나 이렇게 병신 만들어 놓으니 그동안 재미가 좋았겠네. 그게 아니라 여보, 미안해. 알고 보니 남편은 폐쇄성 무정자증이었고 그건 약을 먹거나 호르몬 치료를 받아도 딱히 개선되지 않는다고 하더군요. 저도 잘 알고 있는 사실이었고 그래서 더 배신감에 몸서리 쳐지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남편의 순수함에 반해 결혼을 결심한 건데 남편은 그 누구보다 더 음흉한 여우였다는 걸 알게 되니 더 미치겠더라고요. 남편은 저에게 무릎 꿇고 사과하더라고요. 그걸로 분이 풀리지 않아 바로 시댁에 쳐들어갔습니다. 올 날이 아닌데 갑자기 방문한 저에게 어머님은 놀라 자빠지시더군요. 거두절미하고 바로 물었습니다. 어머님, 그이 무정자증인 거 알고 계셨어요? 뭐, 뭐, 뭐라고? 아, 아니, 그게 무슨 말이냐? 제 남편이 무정자증이라던데요? 임신 안 된 거 제 탓 아니고 어머님 아들 탓이래요. 이거 아셨냐고요? 설마 다 알면서 저한테 구박하고 제 탓 하셨던 거 아니겠죠? 설마 해서 물어보러 온 거예요. 어머님이 그런 파렴치한은 아니시겠죠? 파, 파렴치한? 아니, 말이 너무 심하구나. 그, 그래. 나는 모르는 일이다. 무, 무, 무정자증이면 뭐 이제 어쩔 수 없는가 보네. 이제 아이 깨끗이 포기하고 둘이 잘 살면 될 것을. 뭐가 그리 억울해서 이 밤중에 시부모한테 대뜸 찾아와서 대들어 대들긴. 어머님은 잠시 머뭇거리시더니 이윽고 평소처럼 또 욱해서 소리를 버럭 지르시더군요. 그 모습에 저도 이성을 잃고 어머님 파렴치한 맞네요. 얘기 다 듣고 온 거거든요. 어머님이 그이 정자검사 시키셨다면서요? 육 년 전에. 제 말에 어머님 얼굴이 파래해져서는 우물쭈물 하다가 기억이 안 난다고 하시더군요. 난 나는 뭐 모르는 일이다. 아, 워낙 오래돼서 까먹었나 보다. 나는 기억이 안 나. 그러세요. 그럼 어머님 치매 검사를 좀 받아보셔야겠네요. 당신 아들께서 씨 없는 수박이라는 걸 까먹고 사실 정도면요. 뭐라고? 치, 치매? 너 제정신이냐? 아니, 그래. 우리 아들이 정자가 없는 게 그리 펄펄 뛸 일이니? 네 남편한테 그런 사정이 있으면 부인으로서 감싸주고 보듬어주고, 응? 위로해줘도 모자랄 판에 지금 네 아들 탓이니 부모가 책임져라. 시위하러 왔어. 어머님은 안 그러셨어요. 임신 안 되는 하자 있는 몸이면 주제를 알고 네 남편한테 더 잘해라. 시부모한테 잘해라. 몇 년을 못 살게 그러시더니 다 까발려지니까 이제와 뭐라고요. 위로해줘도 모자란다고요. 어머님은 그럼 제 탓이라고 하면서 저 위로해주셨어요. 약점 잡은 듯 더 괴롭혔잖아요. 제가 소리를 지르며 시모에게 대들었고 그 바람에 시부까지 헐레벌떡 끼어들어 그만하라고 말리더군요. 무정자증인 거 그때 알았으면 저한테 미안하다고 사과하면서 어떻게든 같이 노력해보자 하셨으면 되잖아요. 사과하기 싫고 치부 드러내는 것 같아서 자존심 상해서 그런 거죠? 그러면서 며느리 자존심은 생각 안 하셨고요. 그게 아니라, 아이 그래, 나도 뒤로 병원 알아보지 않은 건 아니다. 그런데 우리 아들 같은 경우는 폐쇄성이라 가망이 많은 것도 아니고 또 처치받고 그러려면 우리 아들이 고생을 많이 해야겠더라고. 아, 제가 고생하는 건 상관없고요. 그래서 그렇게 계획을 짜셨구나. 며느리 문제인 척 이대로 쭉 뒤집어 씌우자. 저는 근 십 년간 쌓여온 울분이 쉽사리 풀리지 않았습니다. 기만당했다는 괴로움에 몸서리가 쳐지더군요. 그때 어머님이 제 뺨을 딱 때리시며 정신 차려. 네가 제정신이 아니구나. 어디 시부모 집에 한밤중에 쳐들어와서 난리야 난리긴. 그깟 정자 없는 게 무슨 대수라고. 시부모가 괜찮다고 하잖니. 손주 없어도 상관없다고. 그러니 이제 돌아가라. 내가 보기엔 너도 정상 아니다. 라고 하시더군요. 순간 저도 이성을 잃은 것 같아요. 저도 그대로 손을 들어 시모의 뺨을 세게 내리쳤습니다. 그 바람에 어머님이 어이쿠 소리를 하시며 옆으로 고꾸라지시더군요. 나만 빼고 다 알고 있었잖아. 그러면서 똘똘 뭉쳐서 죄 없는 며느리 탓하는 동안 당신 아들은 입도 뻥긋 안 하고 지켜보고 있었어. 당신 아들부터가 제정신이 아니고 당신네들부터가 정상이 아닌데 누가 누구더러 정상이 아니라고 싸대기를 날리는 거야. 무릎 꿇고 싹싹 빌어도 모자랄 판에 뭐라고. 시부모가 괜찮으니 돌아가라고. 내가 안 괜찮은데 무슨 소용이야.
제가 그렇게 소리를 지르며 시모의 머리채를 잡았고 시부가 안절부절 못하며 미안하다고 싹싹 빌고 말리더군요. 저는 참을 수 없는 분노에 그대로 시모 머리털을 잔뜩 뽑아버렸습니다. 시모가 펑펑 울면서 다신 안 그럴 테니 이거 좀 놓고 얘기하라고 싹싹 빌더군요. 뭘 다신 안 그러겠단 얘기예요. 아들 치부 감추고 며느리한테 뒤집어 씌우면서 죄인 만들기. 그래서 노예로 부려먹기. 어떤 걸 그만하겠다는 건지 똑바로 얘기를 하세요. 어머님이 한 짓이 한두 가지가 아닌데요. 라고 했더니 어머님이 아무 말도 못하고 그저 아이고 나 죽네 소리만 하더라고요. 뒤늦게 호출당한 남편이 시댁에 들어서자마자 저는 시모 머리채를 잡은 손을 놓고 거실에 나뒹굴어져 있던 슬리퍼 한 짝을 들어 남편 싸대기를 날려버렸습니다. 모두가 벙쪄 있는 와중 저는 이혼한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순순히 조용히 이혼해주지 않을 거라고 했어요. 온 가족들에게 기만 당한 거 전부 보상받을 거라고 했습니다. 그 길로 바로 이혼 전문 변호사를 찾아가서 소송부터 걸었습니다. 남편은 처음에는 제가 하자는 대로 다 해주겠다더니 막상 제가 소송을 거니까 불임은 이혼 사유가 될 수 없다면서 배째라는 식으로 나오더군요. 그리고 제가 시모와 남편을 때린 것에 대해 폭행죄로 고소하겠대요. 저는 그동안 임신에 대한 희망으로 그 십 년간 고생해가며 했던 노력들, 임신이 안 된다는 이유로 시모에게 구박당했던 언행들, 찾아보니 전화통화 녹음 기록과 문자 기록이 조금 있더라고요. 전부 제출했고 남편의 진료 기록을 찾아내서 무정자증 판정을 받았던 증거까지 모아 남편과 시댁이 명백한 사기 목적이라는 걸 증명했습니다. 될지 안 될지 모르지만 일단 할 수 있는 건 전부 했어요. 그랬더니 시댁에서 폭행죄로 고소한 거 취하했으니 저한테도 적당히 위자료 받고 협의 이혼하자며 슬그머니 꼬리를 내리더군요. 저는 싫다고 했어요. 위자료랑 재산 분할도 최대로 받을 거고 이혼 소송에서 이기면 추가로 사기죄로 고소도 할 거라고 했습니다. 그랬더니 이제와 시모가 저한테 미안하다고 사과하면서 그냥 적당히 하고 끝내면 안 되냐고 비시네요. 저는 절대 적당히 할 생각이 없어요. 어떻게 해서든 끝까지 갈 거고 제가 몇 년간 힘들었던 그 몇 배로 되돌려주고 싶습니다. 그리고 그놈 무정자증인 것도 여기저기 소문 다 퍼뜨릴 거예요. 새장가 들지 못하게 어떻게든 앞길 막아버릴 겁니다.